안녕하세요, 타이탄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아, 한 삼 주 전, 사 주 전 여기 야간에 메탈로 갈치 고등어를 잡았었는데요. 친구가 보고 한번 같이 나가자고 해서 처음 나가는 친구랑 같이 알려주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좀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긴 야미도 선착장에서 이순신호를 타고 저기 어청도에서는 한 시간 정도 더 나가요. 여기서 보면 한 세 시간 나가가지고 어 한번 또 열심히 한번 잡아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비가 지금 많이 오고 있는데 뭐 어저께까지 이제 태풍 불고 배가 못 나갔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많이 나올지 안, 안 나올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번 그래도 열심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채비 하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집어등 달고 와이어줄에 메탈 백이십 그램 달고 지금 채비 이제 끝났습니다. 채비 잘 하고 있나?
잘하고 있지?
<laughs>
다 했어요, 다 했어.
포인트 도착해서 그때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이제 밥 먹고 밥 먹고 이제 시작할 겁니다. 밥 먹고 합니다. 밥 먹고. 이 밥 항상 보는 광경 밥, 밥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제 시작입니다. 집어등 집어등 시원하게 켜고 이제 열심히 jerking pulling. <laughs> 야, 높이 확 들어야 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이게 밑으로 쭉 떨어져야 되니까. 야, 이거 어 이거 십상 좋네. 수심 이거 릴이 좋다고 옆에 이거 안 닫으니까. 집어들려면 아직도 한 시간은 더 있어야 되겠다. 집어. 열심히 흔드는 사람이 이제 승리야. <laughs>
바닥으로 내지 마시고 전부 다 이십 미터를 올리세요. 내리신 분 제 말 들어야 합니다. 제 말을 들으셔 주셔야 됩니다. 이십 미터입니다. 이십오 미터. 이십오 미터, 이십 미터 좋습니다.
이십오 미터,
삼십 미터권 가보세요.
몇 미터에 나왔어? 이십이. 이십이.
이십이.
자, 이십이에서 삼십.
자, 여러분 이십 미터에서 삼십 미터 나왔습니다.
어느 같은 같은데?
삼십 미터 있는 분들 다 올리세요. 이십이, 이십오 미터 그 밖에 있는 분들 다 올리세요.
빨리 색깔 바꾸자. 빨리 색깔 바꿔. 이 색깔 아닌 것 같아. 색깔을 바꿔야지.
그게 귀여워. 입질이 뭔가 톡 뭐 땅바닥 이거 허허 벌판인데 어? 뭐가 꼭 뽕돌이 돌에 딱 치는 느낌 있지. 그래, 그게 그게 입질이라고. 그때 <laughs> 이게 들었다 놔, 놓을 때 그래. 야, 뭐가 친 게 아니라 <laughs> 그게 입질이라고. 허허벌판인데 칠 게 뭐 있어. 그게 입질이지.
삼십이.
<laughs> 야, 저거 들으면 있잖아. 올렸다 내렸다 정신이 없어. 아무것도 족도 없다는데 네가 그냥 딱 삼십에서 그냥 올려야 되겠다 그 생각 해야 돼. 이제 슬슬 오기 시작하는구나. 어?
오, 왔어.
근데 고등어인 것 같은데?
몇 미터에서 입질 받으세요?
이십오요.
나와요.
이십오.
내려가면 계속 계속 올려.
이십오다, 이십오.
칠십오.
우와.
칠십오.
오, 칠십, 칠십오짜리입니다. 칠십오짜리. 와, 삼치.
네, 그죠?
자, 아이고, 아이고.
어, 삼치 잡았습니다. 삼치.
와, 겁나 커. 몇, 몇, 몇이야? 어?
어디다 놔야 돼?
여기다 넣어야지.
바로?
어.
아,
와, 씨. 우와, 손맛 죽이겠는데?
어우, 안 나와.
그래요? 와, 아이고, 손맛 지대로 갔습니다, 지금. 오, 오, 씨. 그런 것 같아. 아닌데? 뭐가 실실실 딸려오는데?
어, 배도 올라온다.
<laughs> 갈치
오, 사이즈 좋아. 오, 이제 나오기 시작하네.
자, 오른쪽 앞에.
네.
나왔습니다.
왼쪽이거든요. <laughs>
이십오 미터.
이십오 미터.
네.
나 수심 진짜 찾았구만.
오케이. 오케이. 히트 히트. 야, 교통사고다.
오,
교통사고.
막, 막 잡아내, 이제.
<laughs> 우와, 내가 줄삼치를 잡아봤거든? 근데 저, 저런 삼치는 한 번도 못 잡아, 대삼치는 못 잡아봤어. 오케이.
히트!
불 붙었습니까?
아, 예, 불 붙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와, 크다. 와. 오.
오, 기다려, 기다려. 오, 그 불이, 불이 진짜 불이네, 이게.
어이구, 크네, 이거.
쥐, 먹었다.
에. <laughs> 빨리 나올 때 해야지. 야, 은색이 은색. 어? 잡은 거요. 잡은 거요. 오케이.
잡은 거, 잡은 거.
잡은 거요. 뭐가 아니라 처음 왔어요, 다. <laughs> 친구.
아까 삼치가?
아, 뭔데 이렇게 힘이 세 얘?
야, 갈치가 힘이 세.
세.
<laughs>
내가 막 빨려 들어갈 것 같아.
아, 그럼 그 손맛이 아, 옆
그러면 또 삼치 아니야? 야, 빨리 올려, 빨리, 빨리 옆으로.
딱 놓고.
그렇지.
그래, 그래.
오, 크다.
그러니까 힘들지. 아씨.
<laughs> 고기가 마냥 막 힘쓰지? <laughs> 손맛 죽이지. 빨리 잡힐 때 빨리빨리 잡아. 피딩 때 잡아야 돼. 뭐 다른 거 할 것도 없어. 빨리빨리 빨리빨리. 그 또 우당탕 하다가 또 안 나온다 이제. 빨리 빨리 잡아야 돼, 나올 때. 몇 메다요? 어이구, 잡았습니다. 삼십. 찌깐하네. 찌깐하다. 야, 이거 켜졌지? 어, 이제 불안해요. 아니, 배터리는 여기에 꽂아놨어. 배터리 많아. 어, 이거 씨발. 히트. <laughs> 아이, 뭐, 씨. 풀치. 아니, 거기에서 왜 물어? 거기서부터 올려. 이게 지금 다 중구난방이라 다 퍼, 퍼졌어. 오, 씨. 아. 줄이 또 안 내려가. 삼십오. 히트. 아니, 나는 왜 자꾸 교통사고요, 다.
아이, 먹을 때 안 써 있어. <laughs>
<laughs> 먹을 때 안 써있대. 히트! 오, 좋아, 좋아.
오, 야, 잘 크네, 이제. 내가 그림 만들더니
빠졌다.
어디
<laughs> 야, 빨리빨리 해서 빨리 일리씩 올려야지.
어디 갔어?
저기로, 저기, 저기 가네, 저기.
아, 참.
빨리빨리 감고 빨리빨리 올려, 배로. 무조건 빨리빨리 올려. 히트!
잘 나와?
어이, 잘 나와요.
못 잡다가 계속 잡기 시작할 텐데.
히트, 좋아.
고등어만 잡게 잡아봐, 내가 가만히 있는 거야.
아, 고등어 아니에요, 이거. 딱 보면. 풀치야, 풀치. 큰 거는 아니야. 잘 나옵니다.
요즘엔 낚시야 재밌어.
아이, 그럼요. 히트! 삼십! 어, 이거 사이즈 괜찮은데? 힘들어. 또 교통사고.
아이, 안 써있다니까, 먹을 때.
<laughs>
일단 교통사고도 먼저 잡아라.
히트! 어우, 막판에서 힘을 써. 어, 겁나게 흔들어야 됩니다. 에? 히트! 어따 힘쓰네. 그리고 얘가 막 위로 올라와. 막 감아야 돼. 힘쓸 때는 잠깐 스톱했다가 어, 쭉, 쭉 올려. 쭉 올렸다 내리고 쭉 올렸다 내리고. 줄이 안 내려갈 때 그렇게 쭉 올려. 쭉. 히트! 좋아, 좋아. 아이고, 친구 잘 잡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처음인데. 오따 사이즈 괜찮다. 그런 건 시장 사이즈요. 재밌지, 메탈. 어? 메탈 재밌어. 갈치가 무슨 광어보다 힘 더 써. 히트! 히트 삼십. 어, 힘쓴다. 얘. 어. 오, 좋아. 어이구, 꾹꾹꾹꾹. 좋습니다, 아주. 어이, 좋아.
오, 사이즈 좋아. 삼십 맞춰놓고 그냥 흔들어버려, 사장님.
네. 삼십 놓고 그냥 막 흔들고 있어요. 겁나게 흔듭니다. <laughs> 내려가는데 잡, 이씨. 야, 내려가는데 뭐가 두두두두두 거리는 거요. 히트.
내려가면서 그냥 쳐버리네.
예. 이십 미터인데? 아유, 교통사고요.
우리 밝으면은 갈치들이 제주도로 돌아버린다고 하더라고.
네. 내려가면서 물어. 히트! 히트! 아이고, 크다. 아, 좋아, 좋아. 응? 그래요. 재밌어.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아따, 친구 잘 잡아내고 있습니다. 야, 대삼치 손맛 어땠어요?
아, 손맛 끝내줍니다. 끝내줘.
와, 대삼치.
오늘 아주 겁나 재밌네요.
친구, 오늘 여기서 대삼치 딱 잡았는데 아주 그냥 처음 와가지고 재밌답니다. 갈치도 좀 잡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친구랑 같이.
네, 다음에 또 봐요.
오늘 갈치 겁나 나오네요. 그리고 친구, 아유, 대삼치, 대삼치 손맛 보고. 아이고, 날씨가 계속 안 좋다가 오늘 하루 괜찮아가지고 오늘 딱 나왔는데 갈치랑 뭐 삼치도 잡고 그러네요. 어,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쑥스럽지만 이제 하기로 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구독 저 꼭 해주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